원래 이렇게 두 문장 정도로 구성이 되죠. 됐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B번의 첫 문장, A번의 첫 문장. 자, 이렇게 한 문장씩 읽고 뭐 하셔야 돼요? 연결사, 지시사, 대명사의 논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일단 뭐 그걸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자, 그리고 이걸 하는 이유는 뭐야? 연결사, 지시사, 대명사를 하는 이유는 뭐죠? 그렇죠. 포인트는 세 가지예요. 뭐냐면 가장 맨 처음에 나올 수 있는 걸 찾는다. 90% 이상은 못 찾습니다. 됐죠? 이거는 인정. 그럼 이걸 못 찾으면 뭐 해야 돼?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뭐? 두 번째 단계. 야, 맨 처음에 나오는 걸 뭔가 뭔지는 몰라도 연결을 찾는다. 무슨 말이냐면 맨 처음에 나오는 건 뭔지 몰라도 무조건 B가 A보다는 먼저 나와야 된다 라는 걸 찾는다. C가 맨 처음인지 C가 중간인지 C가 뭐야 C가 맨 마지막인지는 모르겠으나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걸 연결이라고 하는데 이것만 찾아도 게임은 끝납니다. 첫 번째 거 나오는 걸 찾으면 이건 진짜 게임이 끝나는 거고요. 연결 찾아도 게임이 끝나요. 됐어? 근데 이것도 못 찾을 가능성이 있죠. 아마 이거가 아마 못 찾을 가능성이 좀 있었을 겁니다. 예, 이렇게 좀 어려운 게. 자, 세 번째 뭐죠? 이거라도 못하면 뭐, 이거 두 개 못하면 뭐 하는 거야? 맨 처음에 절대 나올 수 없는 거라도 찾으면 됩니다. 이 세 개만 하면 게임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게 부담을 너무 갖지 마세요. 이제 내가 어떻게 하나 보세요. 일단 말 자체가 좀 어려워요. 여러분, 선생님이랑 수업 들었는데 귀추법이 뭐예요? 귀추법. 귀추법. 수능특강 공부하신 분들은, 나랑 공부하신 분들은 알아. 귀추법. 좀 어려운 말인데 국어 선생님들이 많이 쓰시는데 어떤 사건이 하나 벌어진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귀납법이 뭐예요? 이건 알죠? 귀납법이 뭡니까? 귀납법. 왜 이러시죠? 여러분, 귀납법은 어렵게 하지 마세요. 원인을 통한 결과 도출입니다. 됐죠? 그럼 귀추법은 뭐겠어? 원인을 통한 추론을 통해서 결과 도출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된 거야. 그렇게 어려운 거야. 이거에서 그 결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게 귀추법이라고. 여기까지는 됐어. 여기까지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갈게. 그럼 귀추법이라고 하는 게 정확히 뭐냐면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어떤 설명이 가장 맞을까? 네 가지 설명 정도가 있을 수 있는데 뭐가 가장 적절하고 뭐가 가장 뭐 할까? 뭐가 가장 정확하면서 틀리지 않을까? 가장 효과적인 것일까를 찾아내는 과정이 귀추법을 찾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랑 관련이 있는 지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어렵죠. 생각해보면. 가볼게.
실험적인 뭐는 방법, 실험 방법이라는 게 있나 봐. 됐습니까? 잘 모르겠어. 실험 방법은 실험적 방법이라는 게 있는데 일단 이 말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야. 뭔가 실험을 통해서 하는 거죠. 실험을 해보는 거죠. 아, 분명한 선택이다. As 뭐하기 때문에. 뭐하기 때문에? 원인과 결과네. 그들이 이용되어지기 때문에. 됐습니까? 실험 방법이 이용되어진대. 뭐를 위해서? 몇십 년 동안 이용되어졌기 때문에 분명한 선택이다. 뭔가 잘 모르겠으면 일단 실험해보잖아. 맞죠? 뭐 과학적인 것도 그렇고 사회적인 것도 그렇고. 여러분 사회과학 알죠? 그것도 실험을 해보죠. 연구를 해보고 조사를 해보고 무슨 근거. 그러한 방법은 앞에 거 그대로 받아준 거고요. 많은 방식에 있어서 됐습니까? Ideal하다. 뭐죠? 상당히 이상적이다. 나쁘지 않다. 좋다. 된 거야? 뭐를 위해서? 연구하기 위해서. 뭘요? 기대되어진 유틸리티가 뭔데? 유용성. 이해되겠니 안 되겠니? 아, 기대되어진 유용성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유용성 이론이네요. 기대 유용성 이론이 뭐죠? 기대 유용 이론성. 네, 조금 말이 어렵죠. 네, 말이 어려운데 그냥 일단 이렇게 해석할게. 나는 아는데 너네는 몰라. 근데 이게 미리 얘기할게. 사실 몰라도 돼요. 이건 모르라고 쓴 거야. 기대 유용 다시. 기대 유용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게 귀추법하고 똑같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걸 선택하면 좋을까? 그 이유를 밝히는 거야. 여러 가지 선택권 중에. 이게 기대 유용 이론이라고 하거든. 경영학과에서 배워요. 근데 이게 좀 어렵죠. 그럼 일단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자, 이것을 공부하는데 됐죠. 그리고 또 마케팅 뭐죠? 마케팅 exercise 뭐죠? 물건 파는 거죠. 마케팅. 물건 파는 어떤 실행을 위해서. 그리고 또 평가하는 데 있어서 뭘요? 가설 뭐 편견을 측정해 보는데 뭐에 있어서? 조사 어떤 instrument 뭐죠? 조사 기구에서. 가설 편향이라고 하는데 가설 편견은 뭐예요? 우리가 가설을 세워놓고 그 가설대로 실험을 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가설을 세워놓고 그게 맞다라고 자꾸 가는 거야. 편견을 갖는 거야. 이런 것들을 제대로 평가해 보려면 정확한 객관적인 실험을 해보면 되죠. 여러 소리 할 거 없어요. 뭐? 실험 방법은 좋다. 이거야 그냥 하고자 하는 말. 어려운 단어가 나오면 나올수록 가장 간단하게 바라보면 됩니다. 이거 하는데 이거 하는데 이거 하는데 좋다. 됐죠? 뭐 어렵게 하지 않을게요. 됐습니까? 된 거예요. 유용하다고 했으니까 이제 갈게요.
이제부터 나 봐. 가장 먼저 나오거나 연결을 찾거나 아니면 가장 먼저 못 나오는 걸 찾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나 보세요. 엄청난 힌트가 나왔습니다. This, 연결사, 지시사, 대명사 중에 뭐가 나왔습니까? 지시사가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앞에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뭐가? 견해라는 게. 이러한 견해를 보충하기 위해서. 됩니까? 안 됩니까? 바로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왜 안 돼요? 이게 견해잖아요. 어떤 사람의 견해인데 이걸 보충해 줄 수 있죠. 이게 아직까지는 가장 먼저 못 나온다라고 제낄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러한 견해를 보충하기 위해서 행동 경제학이 is 됐죠? is 조합이다. 뭐에 대한 조합입니까? 심리와 경제의 조합입니다. 됐습니까? 근데 뭐하는? 주어가 없네. 주격관계대명사. 뭐하는? investigate. 조사하는. 뭘 조사해? 무엇이 발생했는지. 됐습니까? 무엇이 발생했는지. 결정자가, 결정을 하는 사람이 보여줘. 뭘 보여줘? 한계를 보여주고 complication이 뭐죠? 복잡성을 보여줄 때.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다시 할게. 이러한 견해를 보충하기 위해서 행동적 경제학이라는 것은 조합입니다. 어떤 조합입니까? 경제와 심리를 조합시킨 것입니다. 근데 이 경제나 심리를 조합시킨 게 뭐 하는 거야? 경제나 뭐 심리가 바로 investigate 한대. 뭐 조사하는 건데요. 뭘 조사해? 무엇이 뭐 하는지? 발생하는지. 의사결정자가 한계를 보여주거나 그 다음에 complication 할 때, 복잡성을 보여줄 때는. 됐습니까? 됩니까? 맨 처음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만 읽었어. 그냥 처음. 됐죠? 여기까지만 읽었어. 그냥 제 느낌은 도대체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사실 맨 처음에 절대 못 나와 라는 이유를 저는 찾지 못하였습니다. 연결사, 지시사, 대명사로 찾는 거잖아. 네, 일단 this가 위에 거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되고요. 행동 경제학이라는 뜬금포가 나오긴 했지만 지 쓰기 나름이잖아. 맞아, 아니야? 처음 등장시킨 거니까 등장시킬 수 있죠. 나는 함부로 지울 수 없습니다. 그럼 얘는 가만히 놔두시는 겁니다. 됐죠?
가만히 놔두는 거야. 잘 모르겠으면 놔둬요. 됐죠? 사실 내가 기대하는 게 뭔지 알아요? A번, B번, C번 중에 내가 제일 기대하는 게 뭔지 알아? 아이, 무조건 C예요. 여러분들 수능장 들어가시면 순서 문제는 무조건 뭐 제시문 읽고 무조건 C부터 읽으시면 됩니다. 원래. 왜 그러냐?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 시간을 때우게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A번, B번을 어렵게 쓰고 C번의 힌트를 하나씩 줄 가능성이 훨씬 더 커요. 제가 수능을 하루 이틀 겪은 게 아니기 때문에 C번, A번, B번 어렵게 쓰고 C번의 하나의 힌트 때문에 풀어나갈 수 있게 만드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이게 수능이거든. 됐죠? 난 C번에 많은 걸 좀 걸어볼게. 아직 읽진 않았지만. 됐습니까? 아닐 수도 있고. B번 읽어볼게. B번이 가장 먼저 나올 수 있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올 수 있나요? 나올 수 있죠. 이걸 다시 말할 수 있는 걸까? 맞죠? 다시 말해서 그러면 적어도 무슨 말이 나와야 돼? 이 말이 나와야죠. 맞잖아. 이건 알잖아요. 그죠? 다시 말해서 행동경제학은 B번이 됐죠. 왜? 행동경제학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럼 여기 행동경제학이라는 말 말고 뭘로 있으면? 실험 방법이란 말이 있었으면 가능한데 행동경제학이 나왔죠. 그러면 나는 이제 뭐를 찾았냐면 B는 가장 먼저 나오지 못하는 걸 찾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를 찾았습니다. 뭐죠? 적어도 뭐 A가 B보다는 먼저 나와야 됩니다. 왜? 이 말이 먼저 나와야 다시 말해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래야 지금 감으로 푸는 게 아니죠. 맞아. 이건 내가 지금 감으로 푸는 게 아닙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르겠으면 A번을 제끼지 못하는 거야. 이해되겠니 안 되겠습니까? 나 감으로 풀기 싫으니까. 됐니? 된 거야. 이제 이거는 연결까지 찾는 겁니다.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제 다 찾았어요. C, C, C죠. 된 거야. 이런 식의 접근 방식이야. 됐지? C번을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맨 처음에 나올 수 있는지를 보는 거야.